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laughs> 아니, 전화 연결된 거 맞아요?
네, 전화 연결된 거 맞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어, 아, 저는 용인 사는, 어, 이승재라고 하는데요.
네. 이승재님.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제가 한빈이 형 진짜 팬이거든요.
아, 한빈 씨, 비아이씨 팬이구나.
그래요.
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스무 살이요.
스무 살이에요.
아, 스무 살이시구나.
아,
네.
아.
뭐, 대학생이신가요?
아니, 그건 그냥 놀고 있어요.
아, 진짜요? 그러면 어떤 점이 그렇게 비아이씨가 좋으신지.
네. 어, 일단 못생겨서 좋아요.
아, <laughs>
야, 임마.
<laughs>
이 녀석이?
아, 이승재님, 어, 감사합니다.
아, 네.
아유, 사이다였어요.
네.
고, 고,
<laughs>
아이고,
고맙네. 야, 뭐, 맞아요.
아, 네. 시작, 아, <laughs> 네.
뭐, <laughs> 그렇게 부정은 못하겠어요.
한빈이 형.
네,
그죠.
네.
아.
<laughs>
그, 요즘에 난리 아닌 난리가 났죠.
<laughs> 네.
<laughs> 네, 저희 아이콘의 신곡 혹시 들어봤나요?
저 입으로 얘기하기 좀, 네.
아, 들어봤죠? 그거 일
그래요? 한, 아,
어.
위, 일 위 했잖아요.
뭐, 한, 한 소절만 불러줄 수 있나요?
아, 싫어요. <laughs> 네.
싫어요? 오, 그래.
동엽,
어.
아, 그래요?
동엽, 동엽 씨가 불렀어요.
아, 제가, 오, 약간
그, 어.
네.
뭔가 진행을, 이런. 근데 제가 오늘 방송에서 노래를 좀 많이 불렀어요.
네.
그래서 혹시, 네.
아, 그럼 한빈 씨가 불러주세요.
아, 비아이씨가 <laughs> 끝까지 자기는 안 하겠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비아이씨 한번 불러주세요.
갈비뼈 사이사이가 찌릿찌릿한 느낌.
아, 그만 들을래요. <laughs>
아, 그만해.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입을 오늘 칼을 갈고 나왔어.
그만하라고?
오늘 우리 잡으러 나온 것 같아, 약간.
뭐, 뭐, 어떻게 뭐, 싸울까요?
<laughs> 아, 네, 팬이라고 했는데, 네.
뭐, 팬이라고 했는데,
뭐라고요?
이번 주 홍키라 계속 들어, 들으셨는지 좀 궁금해요.
아니요, 지금 처음 들었어요.
아, 그래요.
아, 이번에 처음 들으셨어요.
그,
네, 저 잠깐 궁금한 게 있는데, 이승재 씨 저희 팬 맞죠?
아, 들켰네. 아닌데, 사실.
아니라고요?
네.
나이가 몇 살이라 그러셨죠?
스무 살이요.
스무 살이요? 야, 너 좀 나와봐. <laughs>
싸울까요?
야, 근데 왜 전화하셨어요?
아, 그냥 궁금해서 전화했어요.
아, 궁금하셔서 전화하셨습니까?
한빈,
아, 예, 아, 뭐, 궁금하면,
아, 근데 장난기가 많으신 것 같은데, 아우, 마음에 듭니다.
한빈이 형 목소리 듣고 싶어서.
네, 너무 쾌활해요.
궁금하면 전화할 수 있죠.
네, 아우, 쾌활해요. 마음에 듭니다.
뭐라고요?
네, 아, 그,
네.
네.
그쵸?
일단 나중에 시간 되면은 한번 싸우죠.
네. 네.
네, 장난이고요.
<laughs> 네, 뭔가 근데, 아, 근데
어디, 어디서 볼까요?
네.
뭔가 비아이씨랑 인연이 있다고 하던데?
예? 저랑 인연이 있다고요? 무슨 인연이 있죠?
네.
아, 네, 비아이씨랑 그, 성수동에서 좀 많이 봤었죠.
예? 상수동에서 이승재.
이름이 뭐라고요?
<laughs>
피씨방?
뭐라고?
피씨방 아닌가?
뭐, 피씨방 뭐요?
피씨방에, 제가 피씨방에서 한 친구를 본 적이 있는데 그 친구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아, 피씨방에서 누구 봤나요?
잠깐만요. 저 이거 목소리 누군지 알 것 같거든요?
뭐라고요?
원씨 아닌가요?
무슨 소리세요?
아, 대박! 아, 원형 어쩐지!
이승재신데요.
아, 이 사람아! 깜짝 놀랐잖아.
무슨 소리예요?
이승재.
저 주전 사는 이승재인데요.
아, 그쵸. 아, 뭐라.
여보세요?
야,
야, 우리 멘탈을 이렇게, 이렇게 두들겨 놓으시는 우리 원형. 야, 스무 살이라고 나이까지 속이시고.
아,
아, 지난번에 원씨 출연했었을 때 비아이씨가 전화 연결을 했었었는데, 아, 어쩐지 굉장히 우리 좋아한다고 하면서 되게 싫어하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걸었죠. <laughs>
<laughs> 아, 원씨, 아, 어떻게, 네, 한빈 씨 해주세요.
자, 한빈 씨, 한빈 씨. 언제 싸울 거예요, 그래서?
왜,
지금 당황하셔서 대답을 잘 못하세요, 비아이씨가.
왜요, 왜요?
언제 싸울 거예요?
어, 어, 뭐라고?
<laughs>
언제 올 거냐고? 언제 싸울 거냐고?
언제 싸울 거냐고요?
어, 이따가, 그, 가인 가서, 일단, 나 어제부터 운동 시작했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네, 어,
아, 좋아요, 좋아요.
오늘 스파링 보는 건가요, 두 분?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은, 아,
아,
그럼 출근해야죠.
그럼 이따가 저녁 늦게 밥이나 한 끼 해요, 같이. <laughs> 나 형 안 본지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어, 지금 밤인데요? 네.
아니, 밥 먹자고요.
아, 밥 먹자고요. 그래요, 그래요.
네.
좋아요.
네.
어디야, 형?
야치.
아, 집이시구나.
음.
정말 할 거 없으셔서 전화하셨구나.
형은 정말로 내가 못생겼다고 생각해?
아, 무슨 소리야.
제가 봤을 때는 원씨가 얘기한 거면은 맞아요. 왜냐면 원씨 잘생겼거든요.
잘생겼지, 너.
형이 솔직히, 원씨 그거 아세요?
아, 아, 형.
원씨 그거 아세요? 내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처음에 원, 아, 원영이 처음에 우리 회사에 들어왔었을 때, 비아이씨가 원영이랑 친해지고 싶다 그랬을 때, 어, 형, 형이 웬일이야?
아, 이제 그만 통화해요. 시끄러워요.
왜? 라고 물으니까, 형이 잘생겨서라 그랬어요.
아, 부끄럽네요.
아, 네, 요즘 드라마에서 연기도 하던데, 네, 어떻게 할만해요?
외모, 외모를 좀 관리해야겠네. 네, 저 이제 또, 할만하죠.
형, 뭐, 뭐,
아,
나쁘지 않죠.
요즘에 뭐 가수 그만두고 이제 배우로 전향한다는 얘기가 자자하던데, 희극인 씨.
아, 왔다 갔다 해요.
희극인 씨.
네.
왜 그러세요, 탤런트 씨?
<laughs> 개그맨이죠, 비아이씨는 거의 뭐. 비아이씨 봤어요?
아,
그 연기.
어, 리얼 엠씨죠, 비아이씨.
저는 네, 좀, 아, 리얼 엠씨죠.
아, 리얼 엠씨죠, 네.
리얼 엠씨. 저는 이제 그 클립 영상으로 원,
네.
아, 네.
원형 나오는 것만 좀 봤는데, 뭐, 봤어.
거짓말 하지 마요.
<laughs> 아니,
형, 뭐, 그,
거짓말 하지 마라.
에스엔에스에 되게 많이 올라와요.
아, 그래요.
형 그거 뭐, 뭐 팔더만. <laughs> 방송에서.
뭐, 많이 팔지. 항아리도 팔고 많이 팔고.
뭐 약간 잡상인 이런 느낌이더만.
어.
아, 근데 제가 아는 분이어서 그런지 뭔가 오글거리는 멘트 할 때마다 제가 다 오글거려요.
그래요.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그럼 그만해요.
네, 원씨 신곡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어떻게 준비 중이신가요, 지금?
네. 아, 항상 준비 중이죠.
아, 아, 그런가요?
그거는 제가 잘 알아요.
뭐라고요?
네,
<laughs>
어때요?
아, 아, 정말 저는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니, 왜, 왜요, 왜요, 왜요?
굉장히 좋은 노래를 많이 아, 이 형도 쟁여두고 있어가지고, 네.
아, 진짜로? 어, 형, 나 좀 들려줘요, 그러면.
저 빨리 세상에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요. 양현석 회장님 지금 이 <clears throat> 방송을 듣고 계신다면, 모니터를 해주신다면, 원씨의 컴백이 시급합니다.
네.
네. <laughs> 그러면 원씨가 생각하는 비아이씨의 장점은?
네. 어, 잠시만.
갑자기, 갑자기.
<laughs> 잠시만요.
어,
자,
형, 어.
어, 잠시만.
갑자기. 잠시만, 잠시만 나왔고요.
하나는 있어.
어, <laughs> 어, 슬픈 눈?
아, 슬픈 눈이 장점이다.
슬픈 눈.
네.
네, 아, 이렇게 <laughs> 오늘 깜짝.
네, 즐거웠어요.
네, 전화 연결 감사하고요.
네.
홍키라 가족분들께 끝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어, 홍키라 네, 가족 여러분, 어, 한빈이랑 동혁이가 열심히 이렇게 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네요.
네.
저도 열심히 듣고 있으니까, 어,
안 듣잖아. 안 들었다며.
<laughs> 와, 거짓말을 그냥.
안 들었다며.
내일부터 들으라고, 내일부터.
아유. <laughs>
뭐, 어, 뭐, 같이 재밌게 들어요. 네. 저희 신곡도 많이 기다려주시고요.
네, 원씨의 컴백 빨리 기다리겠습니다.
네.
원씨 전화 연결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따 보자.
네, 가인에서 봬요.
이따 봐.
아, 아.
어, 밥 먹자.